안녕하세요 여러분. 건강 비타민입니다. 오늘은 젊은이들에게도 발생하는 치매에 대해 알아보고 그 해결점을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자, 그럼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젊은이부터 노년에 이르기까지의 인구 통계는 시대와 지역에 따라 다르게 나타납니다. 최근 통계 데이터를 바탕으로 2023년 한국을 포함한 몇몇 나라의 연령대별 인구 비율을 살펴보면 다음과 같습니다. 1. 인구 연령대별 분포. 0세에서 14세 약 11에서 15% 유아에서 청소년, 15에서 24세 약 10에서 12% 젊은 성인, 25에서 54세 약 40에서 45% 주요 노동 연령층, 55에서 64세 약 10에서 15% 노년층 전환기, 65세 이상 약 15에서 20% 노인. 2. 인구 변화 추세. 한국을 포함한 대부분의 선진국에서는 고령화가 진행되고 있으며 65세 이상의 인구 비율이 꾸준히 증가하고 있습니다. 2025년에는 65세 이상 인구가 전체 인구의 20%를 초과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는 노인층의 증가가 사회적, 경제적 문제를 가져올 수도 있음을 의미하므로 각국 정부와 사회가 이에 대한 대비를 필요로 하게 됩니다. 치매는 대개 노인에게서 주로 발생하는 질병으로 여겨지지만 최근에는 젊은 세대에서도 치매가 발생하는 사례가 점차 증가하고 있습니다. 젊은 나이에 치매가 발생하는 이유는 다양하고 복합적입니다. 따라서 젊은이들이 치매의 위험에 대해 이해하고 예방책을 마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젊은이들이 치매에 걸리게 되는 여러 원인과 예방 방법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젊은이들이 겪는 치매의 원인. 젊은 세대에서 치매가 발생하는 주요 원인은 다음과 같습니다. 유전적 요인. 특정 유전자의 변이는 젊은 나이에도 치매를 유발할 수 있는 위험 요소 중 하나입니다. 예를 들어 APOE epsilon 4 유전자가 있는 경우 치매 발생 위험이 증가합니다. 약물 남용, 알코올, 마약의 남용은 신경세포에 손상을 입혀 뇌 기능을 저하시킵니다. 장기적으로 이런 영향은 치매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정신적 질환, 우울증, 불안 등 정신적 질환이 있는 경우 인지 기능이 저하되고 결과적으로 치매의 위험이 증가합니다. 외상성 뇌손상, 머리에 충격을 입는 사고가 발생하면 그 후유증으로 치매가 발생할 수 있음이 여러 연구에서 확인되었습니다. 심혈관 질환, 젊은 세대에서도 고혈압, 당뇨병과 같은 만성 질환이 증가하고 있으며 이는 뇌혈관에 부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비만. 비만은 비만 질환과 밀접한 관련이 있으며 이것은 신체 건강뿐만 아니라 두뇌 건강에도 부정적인 영향을 줍니다. 대사증후군. 인슐린 저항성이 높아지면 뇌의 기능이 저하될 위험이 큽니다. 대사증후군은 젊은 층에서 많이 발견되고 있습니다. 강한 스트레스. 만성적인 스트레스를 겪는 경우 이는 심각한 신경퇴행을 촉진할 수 있습니다. 삶의 여러 문제에서 오는 스트레스가 누적됩니다. 환경적 요인. 특정 화학물질에 대한 노출이 뇌에 손상을 줄 수 있으며 이러한 환경적 요인은 치매와 연결될 수 있습니다. 영양 부족. 비타민과 미네랄 결핍은 뇌 기능에 심각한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이는 특히 젊은이들에게서 영양 섭취의 불균형으로 나타나는 경우가 많습니다. 수면 부족. 만성적인 수면 부족은 인지 기능 저하와 직접적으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수면의 질이 낮을 경우 기억력과 집중력이 떨어집니다. 고지혈증. 높은 콜레스테롤 수치는 뇌혈관에 영향을 주어 치매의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자가면역 질환. 특정 자가면역 질환이 발생할 경우 신경계에 영향을 미치고 치매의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신경퇴행성 질환. 파킨슨병과 같은 기타 신경계 질환이 젊은 세대에서도 치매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 사회적 고립. 친구나 가족과의 관계가 소원해지면 정서적 지지가 줄어들고 이는 치매의 유발 요인이 됩니다. 정서적 스트레스. 감정적인 갈등이나 큰 스트레스를 경험하면 인지 기능이 저하될 수 있습니다. 과도한 기술 사용. 스마트폰과 같은 디지털 기기 의존도가 높아지면 대인관계가 줄어들고 정신 건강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어린 시절의 트라우마. 어린 시절의 큰 스트레스나 트라우마가 성인이 되어도 지속적으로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청소년기 우울증. 청소년기 동안 겪은 우울증은 성년기의 인지 기능 저하와 관련이 있을 수 있습니다. 정신적 과부하. 학업과 직장에서의 압박감으로 인해 정신적으로 과중한 상태가 지속되면 인지 기능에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대학 생활의 급격한 변화. 새로운 환경에 적응하는 스트레스가 인지 능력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약물 부작용. 특정 약물이 인지 기능에 영향을 줄 수 있으며 이는 젊은 사람들에게 적지 않은 문제입니다. 장기적인 감염. 뇌에 영향을 줄 수 있는 감염이 있을 경우 이는 인지 기능 저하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과도한 카페인 섭취. 카페인이 과다하게 섭취되면 불안감과 두통을 유발할 수 있으며 장기적으로 인지 기능에 부정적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감각 손실. 청각이나 시각의 손실은 인지 기능 저하의 위험성을 증가시킬 수 있습니다.
기타 신경계 문제. 예를 들어 간질 환자가 치매에 걸릴 위험이 높습니다. 젊은이들이 치매를 예방하기 위한 방법. 젊은 세대가 치매를 예방하기 위해서는 다양한 방안을 고려해야 합니다. 다음은 치매 예방을 위한 몇 가지 효과적인 방법입니다. 1. 건강한 식습관 유지. 정기적으로 균형 잡힌 식사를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지중해식 식단을 고려하고 과일, 채소, 비타민, 오메가-3 지방산이 풍부한 음식을 포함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러한 식사는 뇌 건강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2. 정기적인 신체 활동. 신체 활동은 뇌의 혈류를 증가시키고 인지 기능을 촉진합니다. 일주일에 최소 150분의 유산소 운동을 목표로 하고 스트레칭과 근력 훈련도 함께 실시해야 합니다. 3. 정신적 자극 수행. 퍼즐, 독서 등 두뇌를 자극하는 활동은 뇌 건강에 좋습니다. 새로운 언어를 배우거나 악기를 연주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4. 사회적 관계 유지. 가족 및 친구들과의 정기적인 소통과 만남은 정서적 지지를 제공합니다. 건강한 사회적 관계는 정신적 안정성을 높이는 데 기여합니다. 5. 충분한 수면. 양질의 수면을 얻는 것은 매우 중요합니다. 매일 일정한 시간에 자고 일어나는 수면 루틴을 유지하고 수면 환경을 최적화하여 숙면을 취할 수 있도록 합니다. 6. 스트레스 관리. 심호흡 등 스트레스를 효과적으로 관리하는 기법을 배우고 실천하여 뇌의 피로를 줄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낮의 걱정이나 스트레스를 명상과 운동으로 해소하는 방법을 찾는 것이 좋습니다. 7. 정기적인 건강검진. 정기적으로 진료를 받고 심혈관 건강, 혈당, 콜레스테롤 수치를 점검하여 조기에 문제를 발견하고 치료할 수 있도록 합니다. 이를 통해 건강한 생활을 지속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8. 알코올 및 약물 제한. 과도한 음주 및 약물 남용을 피해야 합니다. 건강한 음주 습관을 유지하고 필요시 전문가와 상담하여 건강한 생활 방식을 찾는 것이 중요합니다. 9. 정신적 지원 찾기. 정신적 어려움을 느낀다면 심리 상담을 통해 감정 및 스트레스를 처리하는 데 도움을 받는 것이 좋습니다. 전문가의 도움을 받는 것은 치매 예방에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10. 교육 및 인식 제고. 치매에 대한 정확한 정보와 지식을 갖추는 것은 예방의 첫걸음입니다. 관련된 교육 자료를 읽고 커뮤니티 소속으로서 봉사활동에 참여함으로써 인식을 높이고 전문성을 강화하는 것도 좋습니다. 결론. 젊은 세대에서 치매가 발생할 수 있는 다양한 이유를 이해하는 것은 매우 중요합니다.
젊은이들도 치매의 위험에 처할 수 있으며 이를 예방하기 위해 건강한 생활 습관을 유지해야 합니다. 영양, 운동, 정신적 자극 및 사회적 네트워크를 적극적으로 다룸으로써 치매 예방의 성과를 높일 수 있습니다. 또한 정기적으로 건강검진을 받고 스트레스를 효과적으로 관리하는 것이 치매 예방의 중요한 생활 방식이 될 것입니다. 오늘 방송이 도움이 되셨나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행복하고 좋은 날 되세요. 저는 다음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